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잉 관련된 얘기를 좀 할게요. 네, 보잉이 오늘 지수가 전체적으로 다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3% 가까이 크게 올랐습니다. 자, 다우 종목이죠, 보잉은. 그래서 보시면 다우가 어디 있느냐? 여기가 다우 이제 30개 종목인데 이 중에 보잉이 어디 있느냐? 19위입니다. 19위. 얘가 4.8, 3.11% 오르면서 그래도 다우가 더 많이 빠지는 거를 좀 지탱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보잉이 같이 빠졌으면은 다우존스가 아마도 500포인트 정도 빠졌을 것 같아요. 여하튼 보잉이 이제 오르게 된 원인은 그 사측, 그러니까 회사 측에서 지금 파업 중이잖아요. 노동조합 쪽에 다시 합의할 수 있는 사항으로 두 번째 우리 계약을 좀 하자 해서 오늘 내놨습니다. 그거 내놓으면서, 그쵸? 그게 이제 받아들여지면은 보잉한테는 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좀 긍정적으로 시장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좀 보자면은 임금, wage죠, wage. 임금을 35% 올려주겠다. 4년 동안 4년 동안 35% 올려주겠다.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제한, 기존 제한이에요. 이건 신규 제한이고, 기존에 얼마였느냐? 25%였어요. 25%. 그러니까 25%에서 지금 35%가 된 겁니다. 이렇게. 좋은 거죠. 그쵸? 네, 10% 더 올려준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은, 그 미국의 연금, 그쵸? 401k라고 하죠. 퇴직연금. 401k에다가 인당, 1인당 5,000불씩 입금해주겠다. 네. <laughs> 어휴, 5,000불이면 크죠? 지금 한화로 하자면은, 5, 4, 20, 한 600, 한 6, 6, 70만 원 넣어주는 거죠. 퇴직연금에. 그 다음에 이거 제안을 받아들이면은 그 보너스 주겠다. 일회성, 뭐 signing 보너스라고 되겠죠. 보너스 그거를 7,000불 정도 주겠다. 이것도 올려준 거예요. 기존에.
6,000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첫 제안을 받은 거를 무조건 거부하는 게 좋다라는 거를 보잉이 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왜? 제안을 거부했더니, 그쵸? 보너스도 1,000불씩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여 수준도 10%씩 더 늘어나서 두 번째 제안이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연 보너스를 매년이죠, 매년. 연 보너스를 최소 4%씩 인상해주겠다. 이런 제안을 했어요. 했는데 지금 이 투표는 언제 하느냐? 수요일 날 해요. 수요일 날. 미국 시간 수요일이고요. 수요일 날 하루 종일 투표에 이제 붙여지는데 지금 그 파업하는 측에서는 계속 그 얘기해요. 두 번째 제안도 별거 없다. 투표에 참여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난번 투표에서 보면은 1차 제안에 대해서 96%가 거부를 해서 거부. 1차 제안서에 대해서 거부 의사를 했고요. 여기 보잉 지금 파업하는 인원이 대략 한 33,000명 정도 되거든요. 예. 그중에 96%가 거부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그 제안서가 승인이 되기 위해서는 50% 플러스 한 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제안이 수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보잉이 수요일 장전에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실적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 실적 발표 날 이 투표 결과는 나오지 않아요. 왜냐, 하루 종일 투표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실적하고는 큰 상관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이번 제안에서 뭐 2차 제안서죠. 2차 제안서. 그 여러 가지 내용 제가 보여드렸죠. 급여 올리고 보너스 올려주고 그 다음에 매년 뭐 보너스 몇 프로 올려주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퇴직연금에 401k가 또 500, 5,000불인가 넣어주고, 거기에 지금 빠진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 그 파업을 지금 진행하는 측에서 요구하는 건 뭐냐 이거예요. 중요한 거는 펜션이에요, 펜션.
연금, 그렇죠? Pension plan을 우리도 달라. 근데 이거는 지금 사측에서는 절대 이거는 양보 못하겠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펜션 관련된 내용이 2차 제안서에도 없다 보니까는 이게 승인이 될지 안 될지 지금 몰라요. 그렇죠. 현재 지금 보잉은 이 파업이 보니까 읽어보니까 파업이 진행이 되는데 1개월마다 대략 1 billion의 손실이 난대요. 손실. 근데 솔직히 이게 다른 거 다 포함하면은 1 billion이 아니고 1.3 billion 정도 됩니다. 1.3 billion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두 달이면 2.6 billion, 석 달이면 3.9 billion. 그렇죠. 근데 최근에 지난번 실적 내용을 봤을 때 보잉의 현금 흐름, free cash flow 자체가 얼마였어요? 대략 10 billion 정도 있습니다. 10 billion. 그러니까 이제 10 billion의 한 30% 정도가 깎이는 거예요. 3개월 동안 파업을 하면 지금 한 달이 넘었거든요. 한 달이 넘었기 때문에 일단은 한 10% 정도 깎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그 최근에 은행들하고 좀 그 자금 조달 관련된 그런 뭐죠? LOI 뭐 이런 거를 좀 합의보다는 우리가 필요하면은 좀 도와달라. 이거에 대한 뭔가 조금 밀무 작업을 좀 해놓은 것 같아요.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25 billion어치의 향후 자금 조달 계획, 그걸 승인도 받았고, 이사회에서. 그러면 이제 보잉은 언제든지 증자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뭐 어느 정도 안전장치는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현실로 봤을 때는 지금 계속 돈을 까먹고 있어요. 왜? 지금 파업으로 인해서 조업이 중단이 됐잖아요. 조업이 중단이 됐는데 결국은 조업이 지금 며칠에 한 30, 한 달 조금 넘게, 제가 알기로는 38일 정도 조업이 중단된 걸로 알고 있어요. 38일인가? 뭐 여하튼 뭐 그 일수는 잘 모르겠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맥스기, 맥스, 보잉 맥스, 뭐 737이나 이런 거, 이런 게 지금 그 제조 중단이에요.
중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로 지금 먹고 살아야 하는데 보잉은 이게 안 되니까 미치고 환장하겠죠. 근데 지금 보잉이 그거 말고도 지금 해결할 게 좀 많아요. 일단 비용 절감도 좀 해야 하고요. 비용 절감, 비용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비용 절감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생산성도 향상을 시켜야 돼요. 현재는 한 달에 38개의 맥스 기체를 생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좀 향상시켜야 돼, 이거. 이거 갖고는 좀 힘듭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방산 쪽 있어요. 방산. 방산 섹터. 그렇죠. 비즈니스 방산 biz sector가 있는데, 예. 여기가 되게 운영이 잘 안 돼요. 품질도 별로 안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맨날 그 미국 국방부로부터 빠꾸마꾸 막 그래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퀄리티가. 그래서 지금 보잉 입장에서는 지금 이 디펜스 이 부분을 지금 떼어내려고 그래요. 뭐 필요한 사람한테 팔거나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그 보잉이 좀 해결해야 할 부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하여튼 이 보잉은 수요일 날이 이제 분수령이 될 것 같고, 수요일 날 파업이, 그러니까 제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은 보잉 주가는, 그쵸, 그 하락 추세를 다시 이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수요일 날 이제 실적 발표를 할 텐데, 수요일 날 실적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뭐 별로 기대가 하나도 없어요. 기대가 없기 때문에 제 생각에도 뭐 이렇게 좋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좋게 안 나온 거를 시장에서는 뭐 어떻게 이것을 해석할지는 반반이에요. 반반이에요. 왜냐면 그날 투표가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그 투표 결과에 따라서 이제 그 주가의 향방은 정해지겠죠. 지금 최근에 오르게 된 원인은 그 기대감에, 그쵸. 파업이 이제 곧 합의되고 종료가 될 거다라는 기대감에 좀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또 여기는 두 번째 제안서가 나갔다. 이것 때문에 원래는 그랬어요. 그 1차 제안서가 나간 다음에 그게 96%가 거부를 했음에도, 아니야, 96%가 거부를 했는데 그때 사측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한동안 우리는 새로운 제안서를 내놓을 생각이 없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갑자기 두 번째 제안서를 냈다라는 소식이 나오니까 그냥 여기서 pre-market부터 확 올라갔었어요, 보잉이. 그리고 이제 160불 아래에서 끝났는데 이런 종목은요, 실은 모르겠어요. 이거 뭐 <laughs> 감이 좋으신 분들은 뭐 트레이딩 영역으로 접근은 뭐 하실 것 같은데 저는 트레이딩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그냥 옆에서 바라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주주가 아닌 이상은. 그 다음에 이제 이 보잉 얘기는 다 끝났고 오늘 영상은 보잉 관련된 얘기인데 추가로 몇 개 뉴스가 더 있는데 하나는 그 디즈니가 여러 가지 미래 계획을 좀 몇 가지를 발표했는데 그중 중요한 게 하나가 2026년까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년 반, 2년 후에 현재 CEO 밥 아이거의 후임을 결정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2년 후에 밥 아이거가 아닌 다른 사람이 과연 디즈니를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 그거에 대한 또 여러 가지 또 갑론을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디즈니한테는 이 성장 스토리가 지금 별로 안 보이다 보니까는 주가도 계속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렇죠? 이때 잠깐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죠. 그래서 오늘 보잉 관련된 얘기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일단은 미국 시간 수요일, 한국 시간으로는 목요일 이후에 주가의 향방이 조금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